뭐야, 귀신한테 사람을 놀라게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내다니. 정말 고수시군요. 대단하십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바로 정성이 듬뿍 담긴 행인 두부를 만들어주죠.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laughs> 손가락이 이제 안 떨려. 좋아!
아이고 손님, 이쪽으로 오시죠. 아이고 손님.
또 너희구나.
잠깐! 일단 이거 좀 봐.
이건?
네가 제일 좋아하는 행인두부와 이국 여행자의 자신 있는 요리, 이국적인 느낌이 가득한 샐러드야. 지금이야. 그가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어서 모든 걸 말해.
암왕 제군께서 그런 악재를 당하다니 믿을 수 없군. 시대가 아무리 변했어도 제군이 없는 리월은 상상해 본 적 없어. 인간 세상을 다스리는 칠성이 이번 사건에서 무슨 역할을 했을까? 소월 리수 류운을 만나봐야겠어. 그들도 결단을 내려야 할 때야. 선의는 책임을 회피하지 않아. 비록 속세를 멀리하는 이유가 있지만 해야 할 일은 해야지. 왜냐면 우리의 신은 계약의 신이니까.
잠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물을게.
어?
그 명의는 대체...
퇴마할 때 가끔 인간을 한 번도 해친 적이 없는 악령과 마주쳐. 그들은 성불시키기 힘들지. 그래서 사장님과 지배인에게 잠시 맡아달라고 부탁했어.
망소객잔이 명의를 보살펴주고 있었구나. 객잔의 업무가 참 다양하네.
내가 못. 차! 어? 탄재의 이름으로.
라라랄라 라라라. 어이, 그리고 자, 어이, 싫어. 바바라 공연 시작. 어이, 자, 어이, 나와라 우주. 자, 자, 자.
선인님, 제발 좀 살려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당신 누구야? 어째서?
우리가 먼저 물어봤잖아.
아, 알겠다. 저름간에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걸 보니 당신은 선인의 사절이시군요. 선인께서 저희 형제를 구하기 위해 보내신 사절 맞죠?
이 사람 대체 뭐라는 거야?
사절님, 제발 저희 좀 도와주세요. 우린 너무 가난해서 도저히 가족을 부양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호로산의 호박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말을 듣고 잠깐 어떻게 됐었나 봐요. 호박 안에 있는 보물 몇 개만 팔아서 가족부터 먹여 살리자 싶었죠. 그렇게 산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형제 이당이 호박에게 잡아 먹혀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여기로 도망쳤는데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저희가 선인의 거처에 발을 들여 벌을 받은 것 같아요. 제 형제를 어떻게 구해야 할지 몰라 이곳에서 줄곧 선인께 용서를 구했더니 이렇게 사절님들이 오셨네요.
사절? 우린 선인의 사절이 아니야. 우리도 선인을 찾으러 왔다고.
아, 아니요. 당신들은 분명 선인의 사절일 거예요. 사절이어야만 해요. 이당이 어느 호박 안에 갇혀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비를 베푸셔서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사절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반드시 명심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이 연기력? 진짜 선인의 사절이라도 된 줄 알았잖아.
제 형제 좀 살려주세요, 사절님. 하지만 저희는 계속 산길을 따라갔으니 그가 갇혀있는 호박도 분명 길가에 있을 거예요. 제발 좀 도와...
이당이란 사람이 이 호로산에 있는 호박 안에 갇혔다고 했지? 그리고 산길을 따라 쭉 올라갔다고 했는데... 이 산길을 따라 내려가면서 주위에 그 사람이 갇힌 호박이 있는지 찾아보자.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나와라, 오즈! 차! 유! 후! 차!
아, 여긴 당신들이 졸 구해준 건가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참, 혹시 제 형제 못 보셨나요? 이정이라고 하는데 저랑 같이 산에 올라왔거든요. 설마 제 형제도 호박에게 잡아먹힌 건 아니겠죠? 산꼭대기요? 아, 무사한가 보네요. 고맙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봐야겠어요. 다시는 호박한테 먹히지 않아야 할 텐데.
제 형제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절님. 네? 저희도 이 호로산이 선인의 거처라는 것만 들었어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선인을 만날 기회가 없어요. 하지만 당신은 선인의 사절이시니 저희랑은 다르겠죠. 참, 더 이상 선인의 거처에 머물면 안 되겠어요. 저흰 이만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사절님.
감사합니다, 사절.
우리가 정말 선인의 사절이었으면 좋겠네. 그나저나 이 선인은 성격이 좀 나쁜 것 같은데? 그치만 우린 뭘 잘못한 것도 없으니 별일 없게.
함부로 내 거처에 발을 들인 것도 모자라 죄인을 풀어주다니. 무지한 인간이여, 어서 와서 훈계를 받지 못할까?
호로산에 발을 들인 것도 모자라 산에 있는 호박을 파괴하고 벌받는 죄인까지 풀어주다니. 그 도둑놈들은 선인의 위엄을 모른다지만 너희도 무례하기 짝이 없구나.
우리도 나름의 사정이 있다고.
소월 축양 진군이 인간에게 말을 전하라 했다고? 응? 이건 백무금기 비록. 이게 아직도 이 세상에 남아있을 줄이야. 먼 옛날 암왕제군께서 이 비록을 지어 인간들에게 내려주셨지. 하지만 그 수량이 적기도 했고 1100년 동안 사라진 것도 많았을 터. 들어본 뒤에 조사할 테니 일단 자세한 상황부터 설명해 보거라. 리월 항도 그리 멀리 있지 않으니 거짓을 말한다 해도 나를 속일 수는 없을 것이다. 제군께서 암살당하셨다고? 그것도 청신의례에서. 리월, 인간 세상에서 감히 누가? 아니, 이 세상의 정령, 제군을 살해할 힘을 지닌 자가 있단 말인가? 우리 선인들은 제군의 율령에 따라 리월을 지켜왔다. 그러다 인간 세상에 흥성하여 그들을 위해 산속으로 물러났건만 제군께서 이런 일을... 여행자여, 네 이야기는 잘 알겠다. 소월 축양 진군이 우릴 부른 이유도 잘 알겠어. 이 산에 남은 일들을 처리한 뒤에 바로 다른 선인들을 만나러 가마.
그래, 분명 이 선인의 능력일 거야. 소설에 나오는 것처럼. 깃털과 풀이 나무로 변하고 침이 폭포가 되는 것 같이. 이 호박들도 분명 같은 원리로 만들어진 걸 거야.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게냐? 이 호박들은 내가 심은 탁상규라는 꽃에서 온 것이다. 본래는 땅 밑에 있지만 누군가 밟으면 호박이 자라나 침입자를 그 안에 가두지. 이곳에 은거한 뒤로 불청객이 발을 들이지 못하도록 주위에 심어놨지. 덕분에 지금까지 조용하게 지냈지만 이상한 것들도 많이 가둬버렸지.
그러니까 이 호박들이 전부 살아있다는 거야?
그래, 그래서 내가 이 산을 떠나면 무고한 생명이 피해를 볼까봐 걱정이야. 간단히 처리하고 바로 출발할 테니 너희도 어서 이곳을 떠나거라.